까만. 할 거 다 하네. 라면도 먹고. 아까는 제 주위에 사람들이 많아서 막 인사도 하고 막 그랬는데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쭉 없어지네. 자, 이제 좀 집중을 해볼게요. 비디오 꺼보고, 자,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힘냅시다. 고고. 여기 진짜 가파르거든요. 여기 진짜 조심해야 합니다. 와, 진짜 위험하다 여기. 자, 조심 조심. 진짜 뒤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South Korea. 야, 안녕하세요. 와, 위험하다. 오, 와, 와, 진짜 위험하다.
뒤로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응. 우와, 됐다, 됐다. 와. 아. Yep, I'm okay. 오케이, thank you. 후. 뭐야, 또 오르막이야. 아씨. 실컷 내려왔더만. 아이씨. 그래도 여기가 완전 정글이 아니잖아요. 여기 보면은 그래도 길처럼 이렇게 가라고 흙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야. 그러니까 길 같은 게 있잖아. 이게 만약에 길 같은 것도 없다고 생각해봐. 최악이지. 아까 전에 잠깐 한 1분 쉬었더니만 내 앞에 한 10명, 20명 지나간 것 같은데, 아이, 다 따라잡아야지. 아이, 이놈의 카메라 때문에. 아유.
Bỏ bà rồi. Đau gì mà lâu quá.
뭐 좀 먹어야겠어. 와, 이 사람들 뭐야.
아마 이 사람들은 저걸 거야. 250km나 뭐 100 몇 킬로 뭐 이런 사람들. 엄청 빠르다. 와, 괜찮나 저 사람들은? 자, 제가 먹을 건 이겁니다. 이거 초콜릿바랑 에너지 젤. 뭐부터 먹을까? 에너지 젤부터 먹자. 아, 이거 맛이 없던데. 진짜 맛없어. 도로가 보입니다. 드디어. 자, 한 바퀴 이렇게 쭉 돌았다는 소리고, 지금 11km, 아직 절반도 못 왔어요. 지금 현재. 이제 좀 있으면 절반에 도착할 것 같고, 목표 시간인 5시간 안에는 도착할 것 같다. 그래도 25km니까. 자, 지금 11km에 2시간 20분이거든요. 그러면 대충 계산해 보면 5시간 걸린다고 봐야죠. Hi. Are you okay? 이 초코바 맛있다. 와, 여기 무슨, 오! 오, 미끄러졌어. 다행이다. 말하다가 여기 무슨 고추밭 같은 게 있어? 응? 아, 이게 신발이랑 복숭아뼈랑 닿는 그 부분 있죠. 아, 왼쪽 거기가 아프네 계속. 아. 깔창 같은 거를 하나 깔아야 되나?
이게 복숭아뼈를 신발에 자꾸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지금 거기가 계속 아파요. 비켜, 비켜. 자, 쓰레기는 주머니에 잘 넣고, 자, 에너지바랑, 초코바랑 에너지젤 하나씩 다 먹었습니다. 아, 이제 좀 힘 좀 나네. 아까 힘이 없었던 이유는 배가 고파서였었구나. 자, 달려, 달려. 오케이. 드디어 평지다. 호호. 이야. 달려, 달려. 와. 평지. 아, 평지가 이렇게 그리울 줄이야. 달려, 달려. 후. 이제 좀 쪄볼까? 좋다, 좋다. 와. 평지가 이렇게 고마웠다니. 와. 자, 좋습니다. 저는 평지의 힘을 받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편한 걸. 후. 아, 이렇게 껌인 걸. 아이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그쵸? 이제 절반 왔다는 거. 후. 달려, 달려.
잠깐 쉬는 시간인 줄 아는데 아니네. No break. 아, 선글라스 껴야겠다. 안 되겠다. 자, 눈부십니다. 아, 이거 자꾸 가방 벗었다 썼다 하는 것도 귀찮아 죽겠어. <laughs> 아. 오케이. 선글라스 장착 완료. 한결 낫다. 자, 웬만하면 가방을 벗지 맙시다. 아, 진짜 가방 하나 벗으려면 일이야. 왜 안 까져? 어떻게 까는 거야? 아이, 달리면서 깔라니까 너무 힘드네. 아이. 아, 진짜. 아, 부서졌어. 이게 아닌데. 자, 드디어 깠습니다. 아, 이거 씨. 아, 초콜릿 하나 먹으려고 했다가 이거 지금. 맛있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25km 좌회전하라고. 아, 저기 쉬는 데다. 와, 저 앞에 쉬는 곳이 있습니다. 가자. 화장실 좀 가고 싶은데. 물도 좀 보충하고 화장실도 가고 간식 좀 먹고 그래야겠다. 후. 아휴, 라면도 있네. 라면 먹을 사람이 안 먹으라고. 이거 빵이다. 빵 먹어야지. 초콜릿빵. 누들 먹어야겠다. 이거 먹을까? 이거 어떻게 맛있을까? 잠깐만. 스프를 잘못 뿌렸어. 야, 너무 지체하는 거 아니야 이거?
Bụng có đau bụng không em?
Sao chị
Đã test và đã an toàn.
Uống là uống nào, uống này chung luôn hả?
Em đã test và đã an toàn rồi.
Tới đây đúng rồi, chứ vô CB1 là chơi cái này mình đâu ăn nổi. Thôi hết rồi. Té lạch mạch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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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ất
Chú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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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ữa về ăn ếch. Chị hốt được mấy ký rồi?
Vô ấy thôi ạch bông bị chen luôn.
Ủa hồi sáng giờ em đi chung với em này hả?
À, đi Đi chung, đi chung, đi chung, chung bay.
hay là mới gặp ở đây?
Hôm qua thấy ở chỗ đó rồi.
Chung bay.
Chỗ mà mình lấy tiếp á.
Đi chung được.
Anh em đi chung từ đầu đến cuối luôn á.
Đang đi lên thấy.
나쁘지 않네. 아이고, 이걸 해가지고 라면을 먹고 있다니. 아유, 웃기지도 않아. 아유, 아, 좀 앉자. 아이, 먹을 때는 좀 쉽시다. 할 거 다 하네. 라면도 먹고. 아, 뭔가 되게 아쉽다. 뭔가 여기 더 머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어쩔 수 없어. 가야 돼. 이제 고작 절반 왔거든요. 다시 가자. 라면도 먹었고 다시 갑시다. <clears throat> 확실히 힘이 좀 나는 것 같은데. 아이. 가자.
Đi chơi rồi không có gì ăn hết trơn.
Súp nấu rồi nọ đủ hết, không thiếu gì. Nhiều khi người dân dọc đường người ta làm bánh.
자, 현재 16km 돌파. 16km. 자, 이제 9km 남았습니다. 시간은 3시간 40분 지났고요. 할만하네. 5시 안에 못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5시 조금 넘게 걸리겠다. RPM.
Đi theo đoàn á.
Đoàn thì đoàn anh không có bạn đi lên mà.
Ừ.
Lên vô trail á là đoàn gì cũng là bất chấp. Mỗi người một bay.
Đúng rồi.
Lúc đó bạn của mình là cái người chung bay thôi hết.
Chính xác luôn.
Chứ không có ai nói ôi mày đi với tao, đi với tao, họ chạy đâu mất tiền.
Đúng rồi. Họ dắt một cái là nói nào nói là
Guys, to say hello, please.
Hello.
Yeah, I film. I filming.
Oh,
Yeah.
Ok,
hi.
Hi.
hello, hello.
Hello, hello. Mình sẽ học interview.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h, my friend.
This way?
어? 어?
Ủa, đi nữa sao vậy?
어?
Xuống đây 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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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Ủa, turn right, turn right đây luôn.
Thì mình xuống đây là mình
Ủa, rồi sao?
어? 이쪽이 아니야? 어디?
không có marker à? Thì quay ngược lại đi xuống hướng bên kia. Đi lại cho đúng marker.
This way, this way.
Yeah, that's way. Alo.
Ờ, đi vô trong nhà.
어?
Đúng rồi, đúng rồi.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I see, I see, I can see. I can see Mark.
Rồi, rồi, ok, ok.
We just follow you guys. <laughs>
Rồi, ok, ok. Trời ơi, giờ bạn cảnh báo trước. Đâu để ý đâu.
Để cái bạn turn right ở đây nè, cho người ta biết chứ.
Đó, turn right nó phải để trên giữa đường.
Ừ, phải để trên này nè chứ để
Để đây nó không cây đâu, trời để có miếng coi xíu.
À, chỗ này giờ đang nắng rồi chứ. Ai mà thấy đâu.
Trời đất ơi. Trời vậy sao thấy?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다시 알맞게 가고 있습니다. 고추밭이 있네. 좀 뛰어볼까? 자, 길이 좋으니까 좀 뛰어줘야지. 후.
So you filming for the whole journey. Your journey, your trip. You filming always.
아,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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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ole trip?
Yes.
아,
Just a cut and a cut.
some of part, some of part.
So short, yeah, a part, yes.
Yeah.
Okay. It's nice.
Your name?
Okay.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Victor. You can call me Victor.
Victor.
Victor, yeah, Victory.
Victor. Victory. Okay.
Victory.
Your English name?
VICTORY.
It's English. Thắng cái em.
À.
À, anh chuyển vậy á, tại
Are you Japanese?
No. Not Japanese. I'm 한국. 한국.
Ah, yeah, Korean.
<laughs> I watched the football yesterday. Ah, no, no, no. 2 days ago.
<laughs> 2 days ago hả?
<laughs> Yeah, Vietnam defeat Korean.
뭐야 이거? 이게 맞아? 오케이, 맞는 것 같다.
It's like countryside in South Korea.
야, Yeah, similar view, similar scenery.
Like countryside in South Korea. Yeah. Yeah.
But quiet.
Similar but different.
Yeah, quite cool here.
Yeah.